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여러분들 흑백 사진 좋아하십니까? 전 흑백 사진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사실 흑백 사진을 처음부터 좋아했던 건 아니고 사진을 찍다 보니까 한두 번씩 컬러 사진에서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흑백 변환을 하다가 어느 순간 흑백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됐습니다. 사실은 컬러 사진을 흑백 변환해서는 제대로 된 매력을 느낄 수 없었더군요. 알고 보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흑과 백으로 사물을 바라보면서 사진을 찍기 시작해 봤는데요. 그러면서 정말 더욱 크게 흑백의 매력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 코닥 T-Max랑 그 다음에 코닥 Tri-X라는 흑백 필름으로 흑백 사진을 시작했는데요. 필름은 뭐랄까 그냥 필름만의 매력이 있지만 또 흑백 필름은 더욱더 큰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혹시 뭐 유명한 책이니까 아마 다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사울 레이터 씨는 사실 컬러 필름의 어떤 굉장히 pioneer로서 유명한 분이지만 흑백 필름 사진도 너무 유명합니다. 이분의 그 In My Room이라는 그런 사진집을 보면은 본인의 작업실에서 흑백 사진으로 찍은 여러 가지 굉장히 퍼스널한 그런 사진들을 이 사진집으로 묶어 놓은 것들인데요. 이 사진을 보면 저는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이 저도 이 커버 사진인데, 커버 사진을 보면 너무 뭐랄까 흑백 사진의 매력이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흑백 사진을 쭉 즐기다가 저는 이제 결국 모노크롬 바디까지 오게 됐는데요. 제가 구매한 바디는 이렇게 이제 typ246 모델의 바디입니다. 저번에 제가 typ246과 M10 모노를 살짝 비교한 그런 영상이 있는데요. 비교라기보다는 M10 모노를 소개하며 아주 살짝 typ246에 대한 언급을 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typ246에서 M10 모노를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뭐 소위 디지털 기기는 최신 기종이 항상 갑이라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나는 모노크롬이 코닥 CCD 센서 때가 좋아서 심지어 246보다 더 옛날 M9 베이스의 뭐 그런 그 CCD 모델을 갖고 싶다, 이런 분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내가 M10 모노를 찍어 보았을 때 정말 굉장한 충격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246도 저는 부족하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들을 쭉 보시면은 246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근데 ISO가 대부분 다 10,000 이상으로 설정이 되어 있거나 또는 10,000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사진들입니다. 사실은 제가 설정해 놓은 것도 아니고요. 그냥 오토로 놓고 조리개를 마구 조여서 찍거나 또는 필요에 따라서 개방해서 찍었습니다. ISO가 어떻게 잡혔는지는 신경 쓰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런 부드러운 또 깨끗한 결과가 나올 걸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yp246도 저는 전혀 부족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웬걸 <laughs> M10 모노를 사용해 본 순간, 야, 이건 또 다른 그냥 세계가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M10 모노는 typ246으로 찍은 흑백 사진을 더욱더 깊고 어떤 심연의 바다에 빠뜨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야, 이거는 흑백 사진을 즐기는 사람이라면 여기에 빠지지 않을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도 치트키가 존재합니다. 일반적으로 typ246과 뭐 일반 심지어 룩스 렌즈까지도 라이카에 여러가지 좋은 렌즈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렌즈들을 마운트하고 찍은 것과 여기에 지금 제가 마운트한 것처럼 아포 주미크론 50mm 현행 렌즈를 마운트한 것과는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이라면 M10 모노를 약간 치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실제 결과물을 보면 M10 모노로 찍은 게 여전히 약간은 더 깊은 뭐랄까요, 약간의 그 흑과 백의 스케일의 depth가 조금 더 세밀하게 있어서 굉장히 얘는 치즈로 하면 굉장히 진한 치즈 맛이 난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얘로 찍었을 때나 M10 모노로 찍었을 때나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정당한 비교를 하려면 M10 모노에 아포 주미크론 50mm를 마운트 해봐야 되겠죠. 그랬을 경우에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람이 욕심의 동물이기 때문에 저처럼 굉장히 고운 입자에 그 다음에 굉장히 진한 흑백에 뭔가 계조도 깊고 컨트라스트도 강하고 이런 흑백 사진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분명 M10 모노에 끌리지 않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제가 여러 가지 body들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더구나 이번에 하셀블라드 신형 body와 신형 렌즈를 구매했기 때문에 그런 녀석으로 봤을 때 내가 과연 이걸 또 업그레이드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에서 일단은 억누르고 있습니다. <laughs> 항상 그렇죠. 사실 필요는 없는 거는 이성적으로 알고 있지만 뭔가 비이성적인 논리에 이끌려서 구매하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아주 초간단 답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이라면 typ246에 아포 주미크론을 마운트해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M10 모노크롬을 사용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러니까 아포 주미크론을 사야 돼? 아니면은 내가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야 된다면 M10 모노를 사고 그냥 다양한 렌즈들을 마운트해서 흑백 사진을 즐겨야 돼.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전혀 망설임 없이 아포 주미크론을 선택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이 녀석이 그 깊은 어떤 흑백의 맛을 더하는데 메이저 역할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흑백 사진을 즐길 때 여러 가지 재미난 툴들이 있는데요. 그 툴이 바로 이런 이제 그 필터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필터를 사용해서 한번 찍어 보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특히 저는 그린색 필터는 한국에서 너무 구하기 어려워서 아직 못 구했고요. 뭐 있다고 하더라도 주력으로 제가 사용하는 필터는 레드하고 그 다음에 옐로우 필터입니다. 각각의 필터가 하는 역할은 옐로우는 어떤 표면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물 사진을 찍을 때는 정말 굉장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특히 여성분들을 흑백 사진으로 portrait 작업을 하신다라고 하면 옐로우 필터를 마운트 하면은 약간 치트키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red 필터를 mount 하게 되면은 일단은 얘가 약간의 ND 필터처럼 광량을 줄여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특히 저 같은 이 모노크롬 body를 사용하시는 분께는 광량을 줄여서 더 노이즈를 끼게 만드는, 그래서 디지털 노이즈가 마치 필름의 노이즈 같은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는데도 일조를 하지만 contrasty한 사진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저같이 굉장히 깊고 contrasty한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라이카 모노크롬 body를 이미 사용하고 계시는 유저라고 하면 모노크롬을 이제 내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까, M10 모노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실 수 있는데요. 저처럼 typ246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제 영상이 좀 크게 참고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드리도록 하고요. M10 모노로 찍은 사진들과 typ246의 아포크론을 mount해서 찍은 사진들을 쭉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